안녕하십니까. 음, 질의응답 시간 세 번째가 되네요, 벌써. 음, 아마 팔월 내지 구월부터는 어머니 전체 모임을 조금은 다르게 진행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질의응답, 지금처럼 모든 시간을 질의응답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조금은 다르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현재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에 다시 결정되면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음, 매일매일 아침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집 앞에 커다란 택배 박스가 선물로 도착을 한다고 해보죠. 매일 아침마다. 그리고 가서 열어보면 누가, 누가 보냈는지 모르겠지만 나한테 보낸 건 확실한데 열어보면 깜짝 놀랄 만한 선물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들이 매일매일 다르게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날 아침이 기다려질까요? 아니면 뭐 식상할까요? 아마 되게 기다려지겠죠. 잠에, 밤에 잠을 잘 때도 아, 내일 무슨 일이 있을까? 어떤 선물이 있을까? 아마 기다리면서 잠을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가 그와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가득가득 선물 보따리에 담아서 우리에게 하루를 주시고 이 보따리를 열어보았을 때 아주 가득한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들이 그 하루에 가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어쩔 때는 그 선물들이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고 또 무엇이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아니, 기대하지도 않고 하루를 맞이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는지 모르겠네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가득 준비하신 그 선물, 그 은혜와 축복이 모두 다 내 것이 되기를 바라고 또 어, 남은 시간 동안 어떤 것들을 준비해 주셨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님 안에서 기쁘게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믿거든요. 오늘 함께하는 이 질의응답 시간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주신 시간이니까 마음 활짝 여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기 원하시는 그 말씀의 교훈이 뭔지 은혜가 뭔지 또 풍성하게 하나님께 얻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를 만드시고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우리의 심장이 뛰게 해주시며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살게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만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더 가르쳐 주시고 주님 안에서 주님 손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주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평안이 우리의 평안이 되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목적을 분명히 하고 살게 하시어서 주변에 잃어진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주저하지 않게 해주시고 형제자매님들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는 그 일을 기쁨으로 기꺼이 섬기도록 해주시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음, 주님의 교훈, 주님의 뜻과 은혜를 가득 마음에 채워가는 시간 되게 도와주십시오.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시간이 허락하면 네 개의 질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고요. 혹시 뭐 시간이 부족하면 네, 도중에 끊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개의 질문은 미리 말씀도 드렸는데요. 네, 그 중에 첫 번째 질문 제가 읽겠습니다. 신앙생활에 기쁨보다는 근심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즐겁고 행복할 줄 알았는데 왜 그렇게 안 되는 것일까요? 네, 원래 질문은 되게 길지만 좀 짧게 요약해서 이렇습니다. 어, 구원을 받고 나서 아, 이제부터는 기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할 거야. 이제는 정말 천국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천국의 삶을 살 거야. 그런 기대도 했는데 처음에는 좀 그렇게 마음도 기쁘고 즐거웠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자꾸 자꾸 마음에 근심도 많아지고 아픔도 많아지고 구원받기 전보다 갈등도 많아지는 것 같고 어, 어두워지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이상하다. 구원받았는데 왜 이러지? 나 구원받은 건 맞아? 뭐 이런 생각까지도 할 수도 있고요. 어, 이런 게 구원받은 거라면 어, 좀 더 늦게 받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아마 이제 그런 질문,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이 용기를 내서 질문한 거죠. 그리고 어쩌면 공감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구원받고 나서 행복하고 마냥 좋을 줄 알았는데 왜 근심이 있고 슬픔이 있고 이렇게 아플까? 음, 그런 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좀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수님께서는 천국에서 하나님과 성령님과 삼위일체로 함께 계시며 사랑 안에 계셨습니다. 지극한 사랑 안에 계셨고 가장 어, 행복하게 가장 영광스러운 곳에서 계셨죠. 그러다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이 죄악 가득한 세상에 예수님이 풍덩 하고 뛰어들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역시 이 세상에서 천국에서 누렸던 그 기쁨과 영광을 누리고 살 수 없었습니다. 슬펐습니다. 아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사 장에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슬프고 아프다 그랬는데 예수님도 그러셨을 겁니다. 슬프고 아팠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 그들의 영혼이 너무나도 하나님을 향해 무지한 걸 보니 죄를 짓고 지옥을 향해 가고 있는 걸 보니 슬프고 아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언지도 모르고 살고 있고 자기 나름대로 행복하려고 노력하지만 결국 손에 쥐는 건 허무함과 고통뿐이라는 걸 예수님이 보시니 아팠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며 살아가는 속칭 믿는다는 사람들을 보면서도 아팠습니다. 예수님도 이 세상에서 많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슬프고 아프기만 했을까? 그건 아닙니다. 예수님 슬프고 아프기만 하신 건 아니에요. 눈물을 흘렸다는 말씀도 있지만 눈물만 흘린 건 아닙니다. 예수님 이 세상에서도 기쁨 가운데 사셨습니다. 그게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죠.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나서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많은 것들이 내 안에 들어왔죠. 내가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이유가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졌다는 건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죠. 내가 뭐 어떤 죄를 지었어도 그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셨고 용서해 주셨다. 그래서 천국이 내 집이다 라고 말하는 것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지금 내가 이런 어려움 중에 있지만 이 모든 어려움들 나는 하나님께 맡기고 산다. 그분이 알아서 해주신다 라고 믿음의 간증을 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편안하고 그 모든 근거들, 근원들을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해요. 또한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다른 것들도 생겼어요. 슬프고 아픈 이유들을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또 이해하지 못해요. 예를 들면 자꾸 죄를 짓고 넘어지는 내 자신을 보며 마음이 너무 불편합니다. 마음이 아파요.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죠. 뭘 그걸 가지고 그래. 다 그렇게 살아. 너 정도면 훌륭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네, 우리가 내 자신에 대해서 자꾸 무너지고 넘어지는 내 자신에 대해서 슬퍼하고 괴로워하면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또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 이제는 예전 같지 않잖아요. 사람들과 만나서도 이전처럼 같은 제목으로 웃을 수 없고 같은 행동을 하면서 즐길 수 없게 됐어요. 내 양심이 허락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고. 도대체 무슨 재미로 살 거냐고 이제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우리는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 즐거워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 세상의 것들, 이전에 살았던 것들을 즐거워할 수도 없고 그것 때문에 어디 가서 또 풀 수도 없는 내 자신이 힘들고 그럴 때마다 세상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전처럼 내 성질대로 살지 못하는 것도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짜증나면 짜증내고 화나면 화내고 기분 나쁘면 소리 한번 치고 따지고 따지고 어, 그렇게 할 수가 이제는 없어졌습니다. 내 마음에 성령님이, 내 양심이 허락하지 않아요. 그러고 나면 잠깐 시원할지 몰라도 그 후로는 불편함이 더 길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 때문에 이제 마음이 힘든데 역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나의 그 마음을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사랑해야 될 대상들도 많아져 버렸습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내가 원하는 사람들만 친하게 지내고 사랑하면 됐어요. 조금만 친하게 지내다가도 마음이 틀어지거나 아, 더 이상 나랑 생각이 다르구나 하면 점점 멀어지면 됐습니다. 상관하지 않으면 됐어요. 내 나에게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누군가를 만나는 거, 그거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사랑해야 될 대상들이 많아졌습니다. 교회 안에 형제자매님들 사랑해야 되고 가족들도 이전보다 더 사랑해야 되고 심지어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해야 됩니다. 내 양심이 그걸 알고 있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당연히 희생과 배려를 동반해야 되거든요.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냥 되지 않아요. 심지어 내 배로 난 내 자식도 사랑하려면 희생과 배려, 인내가 동반돼야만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해야 될 대상이 많아져 버렸어요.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들어요. 더 희생해야 되고 더 배려해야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을 향해 인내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고 나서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기쁨과 행복도 얻었지만 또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슬픔, 아픔, 외로움, 근심 이런 것들도 생겨버린 겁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마음을 넓히라고 그러시네요. 이 모든 것들을 다 포용하고 살려면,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 또 그리스도인답게 이겨내고 살려면 마음이 넓어져야 한다고 그러시네요. 그러면서 우리를 계속 넓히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구원받을 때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마음이 저절로 넓어지는 줄 알았어요. 저절로 내 마음이 천사처럼 예수님처럼 이렇게 바뀔 줄 생각했거든요. 저절로. 그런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닌 거예요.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닌 거죠. 마음이 넓어지려면 예, 이걸 마음을 넓히고 찢어는, 찢어서 넓히는 아픔이 있다는 걸 이제 알아갑니다. 마치 아들이 강해지고 싶다고 태권도장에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주었어요. 친구 중에 한 명이 태권도를 열심히 오랫동안 다닌 친구가 아주 싸움을 잘하는 걸 보고 이 아들도 태권도장 가고 싶었던 거죠. 이 녀석은 태권도장 들어갈 때 나도 이제 강해질 거야 라고 기대하고 갔죠. 그런데 웬걸 가자마자 뭐부터 시켜요? 싸움 가르쳐요? 아니요. 이제 뭐 기초 체력부터 훈련시키는데요. 계속 줄넘기 하고 푸시업하고 뛰어다니고 하루 하고 왔더니 지, 몸, 몸에 알배기고 아픕니다. 막 다리 찢기를 시키는데 뭐라고 표, 예, 아무튼 사타구니가 막 찢어지는 듯이 아프고 막 그랬어요. 이 녀석이 힘들어가지고 이제 안 다니겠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저도 좀 그랬어요. 이 강해질 줄 알았는데 그냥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막 너무 아픔을 동반하잖아요. 딸아이가 친구가 발레하는 걸 보고 너무 아름다워서 자기도 발레 보내주라 그랬어요. 이 딸도 들어가자마자 자기도 아름답게 이제 춤을 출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그런데 뭐부터 시켜요? 다리 찢어집니다. 찢기부터 시킵니다. 하루 갔다 와서 아파서 못 가겠다고 그래요. 저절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구원받고 신앙생활이 우리는 어쩔 때는 처음에는 저절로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저절로 바뀌고 천사처럼 될 거야. 예수님처럼 될 거야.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훈련이 필요합니다. 마음 찢어야 돼요. 넓혀야 돼요. 그 과정이 아파요. 또 근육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계속 마음을 때려요. 때리기도 하고 주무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근육을 만들어요. 그 과정이 우리의 신앙을 더 튼튼하게 성장시키는 과정인데 이제 그게 힘든 겁니다. 그러니까 또 힘들어요. 그러니까 구원받고 나서 내가 아프고 힘든 이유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빨리빨리 성장하고 싶은데 더딘 내 자신을 보고 또 힘듭니다. 근심이 되죠. 나는 왜 이럴까 자책도 합니다. 그런저런 이유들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구원받고 나면서 마음이 더 힘든 것 같아요. 사랑해야 되니까 더 힘들고 전도에 대한 눌림이 생기니까 더 힘들고 근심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어찌하나요? 이제 예수님을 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셔서 눈물도 많이 흘리시고 많이 아파하시고 하셨지만 그분은 기쁨 가운데 사셨습니다. 그분이 기뻐하셨던 게 뭘까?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그 기쁨은 뭘까 생각 좀 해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기쁨 가운데 사셨다는 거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말씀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삼 절. 십칠 장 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저희로 내 무엇을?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를 이렇게 하셔요. 내 기쁨을 저희가, 내 사랑하는 제자들과 구원받을 나의 모든 가족들이 내 기쁨을 그들도 충만히 가지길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예수님이 기쁨이 없었다면 이런 기도 못하죠. 나에겐 없었던 기쁨이 그들에게는 충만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셨겠죠. 그러나 내 기쁨을 그들이 충만히 가지기를 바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의 기도입니다. 가장 아픈 기도를 올리실 때입니다. 눈물 흘리시고 그리고 땀방울이 핏방울과 섞여서 떨어지는 그 기도를 하실 때 내 기쁨이 그들에게 충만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십오 장도 찾아볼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장 십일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서도 예수님 말씀하죠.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가 충만하기를 내가 원한다 그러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기뻐하셨던 이유가 뭘까요? 어디서 생긴 기쁨일까요? 바로 위에 몇 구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부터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자, 예수님께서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기를 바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위에 하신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기쁨이 어디서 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사랑의 기쁨. 사랑에서 생긴 기쁨이셨어요. 사랑의 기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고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사랑에서 기뻤습니다. 무슨 이야기일까? 음, 내가 사랑하는 아이가 시름시름 아파서 이상하다 싶어 병원에 갔고 원인을 알지 못하다가 전체 엠알아이를 찍어서 알았습니다. 신장에 큰 문제가 양쪽에 생겨서 큰일 난 겁니다. 신장을 둘 다 떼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어린 아이가 무너지겠죠. 부모님 마음이 무너집니다. 어떡해, 어떡해. 그런데 조직검사를 해보니 내 신장과 아이가 일치를 한다는 거예요. 내 신장은 두 개가 건강합니다. 자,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네, 내 신장 하나 떼서 아이에게 준다고 하겠습니다. 할 겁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이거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예, 충분합니다. 신장이 건강하셔서 아이에게 주면 두 분 다 하나의 신장으로도 예, 어느 정도 어, 충분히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성공 확률도 예, 거의 높습니다. 염려 마세요. 자, 이제 수술대에 눕습니다. 엄마의 마음이 어떨까요? 불안할까요? 아이고, 내 아까운 신장아, 잘 가라. 이럴까요? 아니요. 기쁩니다. 너무 기쁩니다. 왜요? 사랑해서요. 사랑하는 아이를 위해 내가 무언가 할 수 있고 사랑하는 아이를 위해 내가 나를 희생할 수 있다는 게 기쁩니다. 내가 나의 희생으로 아이를 살릴 수 있다는 게 기쁩니다. 그게 사랑의 기쁨이죠. 사랑하는 사람이 깔깔깔 웃고 있으면 웃음소리만 들어도 내가 엔돌핀이 돕니다. 그쵸? 사랑하면 웃음소리만 들어도 기쁩니다. 미워하면 웃음소리만 들어도 저저저저 간사하게 웃는 것 봐라죠. 이런 생각만 들, 에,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렇지. 아, 달라요. 사랑하면 기쁩니다. 예수님은요, 사랑에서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게 늘 기뻤고, 사랑하는 영혼들, 그들을 위해 예수님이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게 늘 기쁘셨습니다. 하루하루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고 하루하루 영혼 구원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게 기뻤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일이 많았고 억울하고 많은 상처를 받을 수도 있었지만 그것보다는 사랑의 기쁨이 더 컸습니다. 마지막 기도할 때는 그게 달했죠. 사랑의 기쁨이요. 너무 기뻤습니다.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이제 마지막 기도를 드리고 제 이 땅에 온 이유를, 이 일을 마치려 합니다. 또 내 사랑하는 영혼들 그들의 죄를 내가 다 짊어지려 합니다. 그때 가장 기뻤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길 바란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내 안에 주님을 사랑할 때, 그리고 바로 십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들인 형제 자매들을 사랑할 때 기쁜 겁니다. 그게 사랑의 기쁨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기쁩니다. 내 안에 기쁨이 줄어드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그 사랑이 줄어들기 때문은 아니겠습니까? 구원을 받고 사랑이 점점 커져야 됩니다. 나의 주님을 사랑하고 나의 가족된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고 내가 전도해서 구원해야 될 그 잃어진 영혼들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때 아픔보다는 기쁜 겁니다. 상처를 받아도 기쁠 수 있습니다. 저 영혼을 위해서 무언가 한 가지 더 했다는 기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해야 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을 찾아볼게요. 창세기 이십구 장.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봉사하였으나, 같이 읽겠습니다. 그를 연애하는 까닭에 칠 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죠? 라헬입니다. 라헬. 그 아버지 라반이 라헬과 결혼하고 싶으면 칠 년 동안 나한테 봉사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라헬과 결혼하고 싶어 칠 년 동안 봉사합니다. 이제 그 앞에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습니다. 먼저 그 언니랑 결혼을 하게 됐고, 어, 이렇게 나를 속일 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칠 일 후에 다시 동생 라헬과 결혼을 시켜준 다음에 칠 년 동안 봉사하게 한 겁니다. 그런데 그 칠 년이 힘들었을까요? 여기 보세요. 칠 년이 힘들었다고요? 아니요. 며칠 지난 것처럼 훌쩍 지나갔답니다. 왜요? 사랑의 기쁨 때문에. 라헬과 함께 사랑하는 그 기쁨 때문에 라헬을 위하여 봉사하는 게 힘들지 않았던 겁니다. 그게 사랑의 기쁨입니다. 그 사랑이 식어지면 기쁨도 식어지고 힘들고 어렵기만 한 거죠. 과연 야곱이 이렇게 봉사할 때 별로 힘들지 않은 봉사를 해서 그런가? 아닙니다. 삼십일 장을 찾아볼까요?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 절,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 절. 자, 야곱의 고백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내었나이다. 라반한테 섭섭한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끝에 가서. 낮에는 더워도 밤에는 추워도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저 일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칠 년, 그, 그 칠 년도 그랬겠죠. 결코 쉽지 않은 칠 년을 고생하며 봉사했지만 수일 같았습니다. 금방 지나갔어요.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의 기쁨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생활입니다. 나의 주님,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신 주님, 그분을 내가 사랑하며 살 때 기쁠 수 있어요. 그분을 위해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다는 것만도 기쁠 수 있고, 그분을 위해 땀 흘리고 피 흘리는 것도 기쁜 겁니다. 사랑하니까요. 그 기쁨이 충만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죠. 어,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요한복음 삼 장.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세례 요한의 간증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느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그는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요단강에서 증거를 하고 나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정하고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을 보며 세례 요한은 너무 기뻤습니다. 이제 그는 자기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죽을 날이 다가온다는 것도 알았을 겁니다. 약 삼십 세의 나이, 한참 창창한 나이에 자기 할 일 다 한 겁니다. 죽을 날이 다가온다는 걸 세례 요한이 알았습니다. 그런데 기쁨이 충만합니다. 왜냐? 내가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 이제 일하기 시작하시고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으니까, 인정받고 계시니까 기뻤습니다. 그분이 흥하신다면 나는 사라져도 좋다. 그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그건 사랑의 기쁨입니다. 사랑하지 않고는 이렇게 못해요. 안 그렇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기뻐하고 있을 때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건 사랑뿐입니다. 세례요한이 이런 기쁨이 충만했죠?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기쁨 가운데, 충만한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 하려면 사랑해야 합니다. 나의 주님을, 그리고 나의 영혼의 가족들을 말이죠. 그래야 힘들어도 외로워도 고통스러워도 기쁠 수 있습니다.